네, 여러분. <laughs> 또 끊어졌습니다. 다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골격은요, 몸통뼈하고 사지뼈로 구분이 여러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내용 보시면 구간골, 즉 몸통뼈는 두개골, 척주, 흉곽으로 이루어져 있고 사지골은 팔, 다리, 골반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아까 앞에 그림에서 여러분 보신 거고요. 자, 두개골에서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 두개골은요, 머리에 있는 뼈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 안에 내용 보시면 뭐 뇌 두개골, 안면골이 나오는데요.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 여러분 뭘 보셔야 하냐면 여기 있는 하악입니다. 하악. 하악. 하악은 여러분 턱뼈라고 할 수 있거든요. 턱뼈. 안에 내용 보시면 뇌 두개골과 안면골, 하악을 제외한 뼈들은 서로 움직일 수 없는 부동관절로 이루어져 있다고 돼 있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뭐예요? 움직일 수 있는 뼈. 하악골은 어, 두개골에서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뼈입니다. 이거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와요. 두개골에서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뼈는 무언가? 하악골, 하악골. 음, 별거 없죠. 하악골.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는 이거 부분만 빨간색 하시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와 있는 게 여러분 두개골 그 뒤에 나와 있는 게 바로 척주입니다. 척추, 척추. 자, 척주는요. 안에 내용 볼게요. 목에서 미부, 즉 미추, 꼬리뼈까지 이르기에 연속적으로 뼈들이 위에서부터 경추 일곱 개, 흉추가 열두 개, 다섯 개의 요추, 그리고 밑에 네 개의 미추로 되어 있는 게 바로 척주가 되겠습니다. 척주. 보세요, 내용. 청년기, 그러니까 청소년기 이전까지는 모두 서른세 개의 독립된 뼈로 되어 있지만 성인이 되면서 아까 다섯 개인 요추하고 네 개인 미추가 각각 한 개로 유합돼요. 붙어버려요. 그래서 어, 청소년기까지는 서른세 개의 척추뼈를 가지고 있지만 성인이 되면 척추뼈는 스물여섯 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 좀 아셔야 되고, 뭘 아셔야 되냐면 경추, 목뼈는 일곱 개라는 거, 흉추, 가슴에 있는 뼈는 열두 개, 그 다음에 다섯 개의 요추, 허리에 있는 뼈는 다섯 개, 그리고 천추, 미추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여러분 흉곽입니다. 흉곽. 흉곽은요, 뭐예요? 음, 가슴 있는 이 부분. 음, 가슴 있는 부분인데 안에 내용 보시면 흉곽은 뭘로 구성되어 있냐면 늑골과 흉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흉곽이 여러분 아까 그림 보시면 이 부분이 흉곽입니다. 흉곽. 그래서 뭘로 구성되어 있다? 여기에 있는 늑골 하고 그 다음 뭐? 이거 여기 있는 넥타이 뼈인 흉골로 구성되어 있는 게 바로 흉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흉곽은요, 그 안에 심장 및 폐, 큰 혈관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흉곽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보셔야 할 것은 상지와 팔입니다. 상지와 팔. 음, 상지와 팔. 상지는 여러분, 어, 팔! 팔에 있는 뼈. 그리고 여기 견갑골하고 쇄골. 거기가 여러분 상지와 팔이고요. 중요하신 거는 여러분 밑에 있습니다. 하지와 다리. 여러분, 우리 엉덩이 뼈 있잖아요. 아까 그림에서 봤던 관골. 여러분, 관골. 보세요. 이거. 관골이 어디였어요? 요거. 요 관골. 아까 하지대였잖아요. 이 관골에 대퇴골이 이렇게 붙잖아요. 어, 여기. 이게 바로 관골이 됩니다. 관골. 이게 관골인데요. 관골은 하나의 뼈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세 개의 뼈가 붙어서 하나의 관골을 이루는데요. 하지대에는 한 쌍의 관골이 이루어져 있고 이 관골은 장골, 좌골, 치골로 구성이 여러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골은 크게 하나로 관골이라고 부르지만 그 안에는 장골, 좌골, 치골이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관골은 장골, 좌골, 치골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 무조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그 밑에 보면 여러분 연골이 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연골은 어디 있냐면 귀 여기 말랑말랑한 거, 이거 연골이고 코도 말랑말랑하잖아요. 이것도 연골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안에 내용을 한번 보시면 연골은 뼈와 다르게 칼슘 침착이 없어서 단단하지 않고 뼈보다 물렁물렁한 편이어서 물렁뼈라고도 합니다. 이 연골에는 여러분 혈관이나 신경의 분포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코에 피어싱 할 수 있으신 거고요. 그래서 귀에다가도 여러분 주렁주렁 뭔가 많이 달 수 있는 이유가 신경하고 혈관이 잘 어, 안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이 코에 있는 연골에 신경이 많이 지나갔는데 피어싱 할 수 있습니까? 피어싱 뚫다가 눈이 안 보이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다행히도 이 코에 있는 연골에는 신경과 혈관이 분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코도 뚫을 수 있고 귀도 뚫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어... 여러분 아까 앞에서 관골은 장골, 좌골, 치골이 모여서 하나의 관골이 된다고 했는데 여기 그림 이 다시 십팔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 음, 이 골반에 여러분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장골이 어디 있습니까? 장골. 여기 있는 게 여러분 장골입니다. 장골. 장골. 맞아요. 그리고 좌골은 어디 있냐면 좌골은 바로 여러분 여기 밑에입니다. 좌골. 앉으면 바닥에 닿여지는 부분을 좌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치골은 이 부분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 그래서 장골과 치골과 좌골이 모여서 무슨 뼈가 된다고요? 관골, 힙 본이 여러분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무조건 아셔야 되고요. 외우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관골이고요. 영어로 하면 힙, 엉덩이, 본, 뼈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연골에는 어떤 종류가 있냐면 여기 유리연골, 섬유연골, 탄력연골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지 마시고요. 연골은 그냥 단지 물렁물렁한 물렁한 뼈고 혈관과 신경의 분포가 없다라는 그 정도만 머리에 넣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 관절입니다. 관절. 관절. 자, 그럼 관절은 여러분 뭐냐면요. 두 개 이상의 뼈들이 연결되는 부분을 관절이라고 합니다. 두 개 이상의 뼈들이 연결되는 부분이 관절. 이렇게 되는 것도 여러분 관절이지요. 뼈가 지금 두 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연골에는 여러분 뭐 섬유형, 아, 이 관절에는 섬유형 관절, 연골 관절, 뭐 윤활 관절이 있는데요. 어, 이 내용 여러분 모르셔도 될 것 같고 그냥 관절은 두 개 이상의 뼈들이 연결된 것을 관절이라고 한다 까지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근육계인데요. 근육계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